잔은 안 붙어 있는 건 10,000원이고 인당 2개 한정입니다. 잔은 인당 2개입니다. 네, 10,000원이요. 10,000원짜리는 인당 2개 한정입니다. 세트 아닌가요? 가격표 안 붙어 있는 것들은 10,000원이고 10,000원은 인당 2개입니다.
중간에는 그 다음에는 저희가 하나의 동화를 준비했어요. 동화 음악을 연주하면서. 그리고 마지막에 여러분들과 함께 같이 참여해서 해보려고 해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다석TV에 정말 오랜만에 인사를 드립니다. 사실 오늘은 자하연 한의원 원장 임형택이 아닌 차인 임형택으로서 한 행사예요. TV의 뉴스를 통해서 우크라이나 이런 상황들을 보고 마음이 아파서 한 생각을 낸 것일 뿐인데, 그 한 생각에 여러분들의 생각과 의도들이 합쳐져서 오늘 이 행사가 이루어졌고, 그리고 또 여러분들 오셔서 함께 또 참여해 주시고, 그래서 그걸로 인해서 마지막까지 안전하게 잘 끝난 것 같습니다. 원래는 10시부터 4시까지 준비를 했었는데요. 이미 물건 다 후원 물품들 전부 다 이렇게 없어지고 이제 거의 저희들 점심 먹고 끝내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 이것이 우리 차인의 향기이고 차인의 마음인 것 같습니다. 함께 차를 마시면서 그 달콤하고 따뜻하고 향기로운 마음들이 또 여럿이 나누고 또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상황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우크라이나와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기물들은 다 정리가 됐고 오늘 후원금들을 한번 볼 건데요. 이거 보면은 이렇게 기물을 안 사시고 돈도 기부해 주신 분들이 있어요. 사실 돈 기부는 안 받았는데 익명으로 이렇게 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후원금 이만큼입니다. 저희가 잘 정산해서 요거대로 해가지고 차인의 향기라는 이름으로 우크라이나에 기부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